우리 인체의 핏줄의 길이는 약 십이만 킬로미터에 육박한다. 이는 왕복 사백 킬로미터인 경부고속도로를 백삼십삼 번 왕복할 수 있고 지구를 세 바퀴 반이나 돌 수 있는 거리다. 이렇게 긴 핏줄을 이해한다면 혈액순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다. 우리 몸의 온도를 일 도 올리면 면역력이 여섯 배 증가하고 반대로 일 도 내리면 면역력이 삼십 배 감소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혈액순환이 인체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발이 건강해지면 인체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 첫째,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몸이 따뜻해진다. 둘째, 코로나와 같은 각종 질병에 대한 면역력이 생긴다. 건강 전문가들은 말한다. 기능성 신발을 구해서라도 걸어라. 건강식품을 먹어도 걸어라. 심장병 환자, 고혈압 환자도 걸어라. 무조건 걸어야 한다고 말을 한다. 걷기의 효능은 발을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데 있다.